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사벨입니다. 저는 네 살, 다섯 살 연년생 남매를 키우고 있는 육아맘이자 하고 있는 일은
엣시, 구매대행, 쇼피, 유튜브, 주식, 영어, 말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잡을 가지고 있는 엔잡러의 삶을 살고 있었는데 이 중에서 만 남기고 모두 다 털었어요. 음. 올해 이전에부터 굉장히 도전해보고 싶었던 을 시작합니다. 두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잘 지내고 계신 거죠? 정말 정말 영상을 찍고 올리고 싶었는데 한두 달 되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훌쩍 넘어 새해가 밝았더군요. 그것도 이월의 마지막 주. 시간이 그냥 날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몇몇 분들께서 잘 지내고 있는지 뭐 댓글로 안부도 물어봐 주시고 했는데 저를 잊지 않고 물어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어, 역시나 굉장히 <laughs> 바쁘게 잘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도 잘 계셨죠? 바로 이전 동영상에서 저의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잡혀지면은 어, 몇 가지로 추릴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드디어 세 가지 사업으로 방향성을 잡게 되었습니다. 추려내는 과정 중에 그 기준은 어떻게 세웠냐면, 첫 번째로 나의 성향과 잘 맞는지, 나의 성향을 봤을 때 계속 끌고 갈 수 있는지, 두 번째는 어, 잘 되는 거 위주로 <laughs> 물론 이게 돈이 중요하니까 어, 매출이 잘 나오는 거, 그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하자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그 세 가지 바로 공개할게요. 우선 첫 번째, 예상하셨다시피 바로 엣시입니다. 진정한 디지털 노마드를 현실로 만들어준 그러한 플랫폼이기도 하고요. 한번 올려놓으면 계속 계속 돈이 쭉쭉 들어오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요거는 가져가고요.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 어, 그런 커스텀 오더만 받고 있어요. 사실 엣시가 수익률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지만 전체 매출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아요. 백만 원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자, 두 번째, 바로 구매 대행입니다. 저는 구매 대행, 역구매 대행 뭐 여러 가지를 다 한 번씩 해봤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구매 대행은 해외에 있는 물건들을 소싱해서 한국에 있는 플랫폼, 여러 가지 다양한 오픈마켓에 상품을 올려놓고 오더가 들어오면은 구매를 대행해주고 그거에 대한 수수료를 수익으로 들고 가는 그런 구조예요. 구대는 작년 유월에 시작을 했고요. 사실 매출이 굉장히 좋았어요. 팔 개월 정도 지난 거죠. 꾸준한 매출이 나오고 있어서 당연히 들고 가게 되었습니다. 작년 팔월 달에 어떤 한 아이템이 그야말로 뻥 터진 거죠.
천팔백까지 찍었어요. 예, 갑자기 놀랬죠, 저는. 어, 말로만 듣던 어, 막 유튜브에서 아, 한 달에 천만 원 벌었어요, 이런 사람이 어, 돼버린 거죠. 근데 또 그만큼 씨에스가 어마무시했어요. 어마무시. 너무나 <laughs> 너무나 과간인 씨에스를 처리하느라고 어, 굉장히 조금 힘든 기간도 있었긴 했거든요. 어쨌든 그거는 시즌성 상품이라서 계속 그 매출이 유지되지는 않았고요. 그 이후로 순이익이 한 삼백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여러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요. 그래서 어, 구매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상을 못 찍었던 이유도 사실 이 구매 대행이 가장 컸어요. 정말 열심히 일했던 것 같아요. 요 기간 동안에 세 시간 음, 정도 자고 일했었던 어, 그 기간도 있어요. 그러한 기간을 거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매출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있어서 구매 대행을 하면서 이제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고 정말 다이나믹한 <laughs> 일들 뭐 많아서 요건 제가 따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니까 구대 얘기는 오늘 딥하게 들어가지 않을게요. 세 번째, 성향에 맞는 일 찾았고 그리고 매출 어느 정도 됐고 이제 뭔가 도전을 <laughs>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글로벌 셀링 중에 사실 대장이죠. 아마존 셀링을 시작합니다. 아, 갑자기 너무 아마존 아니냐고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전부터 글로벌 셀링을 하면서 진짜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그러한 플랫폼이기도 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그 엣시의 브랜드를 조금 더 확장시키고 싶었어요. 어, 그런데 <laughs> 생각보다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제가 어, 보표님, 음, 보표님 어, 영상 많이 참고했고요. 어, 아마존 셀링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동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마존 셀링은 초기 비용도 많이 들었고요. 엣시보다 셀러 등록 같은 것도 굉장히 까다로웠고, 전 엣시를 하다가 아마존을 하니까 너무, 너무 복잡한 거예요. 저한테는 되게 어려웠어요. 시행착오도 있었고 우여곡절 끝에 물건을 보냈고 첫 오더까지 음, 어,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저의 파이프라인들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 네, 정리했어요. 모두 정리를 했어요. 인풋 대비 아웃풋이 너무 안 좋았겠죠? 그 와중에 주식, <laughs> 주식 얘기는 하지 말까봐. 없는 돈이다 싶다, 없는 돈이다 싶다. 한, 한 십 년은 묵혀놔야 되지 않을까. 손절을 못하겠어. 무튼 저튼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어서 어, 재밌게 찍었고요. 어, 여러분도 잘 지내고 계신지, 뭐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우리 댓글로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안녕.